전남 해남에서 생산된 고구마 종순 구매 문액 010891959300102998의 5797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전남 해남에서 생산된 고구마 종순 판매합니다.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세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20kg 기준 12에서 14단 정도입니다. 모종이 서로 섞일 가능성이 높아서 합배송은 해드리고 있지 않으니 구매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중량 선택 20kg 99,000원 10kg 54,500원 5kg, 3만원 3kg, 3만5천원종 종자업 록번호호5 5해남2 0 1 9 7 0 0 6 전남 해남에서 생산된 고구마 종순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8919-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